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윗 왕이 이렇게 성령을 받게 하시고 그 영에 감동되게 하신 것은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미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택하여 부르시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하시겠다고 작정된 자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정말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큰 은혜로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어떤 섭리요? 구원 섭리입니다. 하나님의 경륜은 어떤 경륜이에요? 그냥 역사가 돌아가는 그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그 역사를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구원 섭리입니다. 그래서 인류의 구원자 되신 자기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오늘 누가 뭐래도 저와 여러분은 그 아버지의 마음에 합한 자다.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 때문에 누가 뭐래도 나는 아버지 마음에 합한 자다. 이 사실이 믿어지기를 위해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 크게 감동되었더라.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앞으로 나가다, 발전하다, 번영하다, 형통하다, 성공하다, 유익하다. 그 다음에 돌진하다. 제가 쭉 오늘 찾는 가운데 돌진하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성령의 충만함의 은혜가 있을 때만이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앞으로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발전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 우리의 삶이 번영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이 영원히 함께 계신다는 그 형통의 은혜를 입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의 감동이 없으면 다 헛방입니다. 그런데 특별히 오늘 본문에 적용된 것이 돌진하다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하하, 무릎을 탁 쳤습니다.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내게 들어오심으로 나는 앞으로 나가는 자가 되었구나. 아, 내가 발전하게 되었구나. 내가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성숙하게 되었구나. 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 저기에 돌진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신다. 성령이 내게 들어오셨다. 그런 의미입니다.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이천이십오 년 다시 한번 확신하시길 바랍니다. 성령이 내게 들어오셨, 돌진 들어오셨다. 나를 딱 덮었다. 그런 의미. 그리고 그래야 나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조금씩 조금씩 발전해 나아가는 것, 이것이 크리스찬이다. 이 은혜가 정말로 차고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사람은 뭘 본다고 그랬어요? 외모. 이것도 찾아보니까 눈으로, 외모라는 그 언어가 눈으로 돼 있더라고요. 아하, 그래. 우리는 여러분이 사람을 보면 남자는 여, 여자를 볼 때 어디를 먼저 보는지, 여자는 남자를 볼 때 어디를 먼저 보는지. 저는 옛날에 저 면접 볼 때 가지고 오면은 저는 제일 먼저 눈을 탁 봅니다. 눈. 아무튼 여기서 외모라는 눈. 그래서 눈으로 사람을 이렇게 본다. 아, 저 사람 대머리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속의 것은 드러나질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드러나지 않는 그것을 보십니다. 외모, 형식. 그래서 지금은 외모 지상주의. 그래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뜯어 고치고요. 세상 사람들은 그런다 하지만은 오늘 저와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대로 지음 받게 하시고 그 은혜 가운데 사는 저와 여러분들은 외모에 그렇게 남에게 보이려고 신경을 좀 자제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아이고 목사님, 그래서 요즘은 뭐 세상이 어떻고 저떻고, 그럼 그렇게 사세요. 그렇게 살면 됩니다. 저는 가끔 막 열이 나고 막 그럴 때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저는 생각합니다. 막 뭘 하려고 했다가도 살아계신 하나님 생각합니다. 과연 살아계신 하나님을 생각한다면은 그, 사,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내 아버지라고 한다면은 과연 그렇게 하겠는가? 저는 그러면서 그냥 딱 덮습니다. 말을 안 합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내게 하나님의 영을 물붓듯이 부어주셔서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인도해 가시는 살아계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 아버지가 내 아버지다. 이십오 년에 이 확신의 은혜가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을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아까 뭘 보신다고 그랬어요? 중심을 보신다고 했습니다. 그 중심은 마음입니다. 우리의 마음. 사람들은 마음을 잘 드러내질 않습니다. 특히 또 불리하면 잘 드러내지 않습니다. 자기가 불리하면 그냥 엉큼하게 넘어갑니다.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이 마 목사 앞으로 목회하면은 부정적인 것에 대해서는 절대 목회자가 입을 열면 안 된다. 그리고 혹시 누가 부정적인 얘기를 했을 때 거기에 토를 달면은 그 본인은 쪽 뺏고 빡고 우리 목사가 뭐 어떠더라, 목사도 그렇게 생각하더라, 틀림없이 그렇게 물고 들어가니까 마 목사는 명심하라고. 그래서 저도 어쩔 수, 어쩔 수, 어쩔 수 없이 막 같이 덩달아서 깨침쭉 할 때가 있습니다. 사람은 그 마음을 다 숨겨놓고 또 상대방을 딱 떠보기 위해서 아주 하는 것도 꽤 많습니다. 본인들은 잘 모르지만 이게 내가 가끔 표현하는 나이가 한 가지 넘으면 처감 삼천입니다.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은 마음을 아신 하나님, 우리의 생각을 아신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신 하나님, 그분 앞에서 좀 더 솔직해질 수 있는, 그리고 그 마음과 마음이 서로 나눠질 수 있는 그런 멋진 아름다운 관계가 되어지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역대상 이십팔 장 구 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볼까요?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믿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여호와께서는 다 같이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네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만일 그가 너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아멘. <coughs> 그냥 여호와 영에 크게 감동되게 하신 하나님을 섬기라. 왜요? 역대상 이십팔 장 구 절 섬기는 이유가 뭘까요? 이유가 뭔가요? 모든 마음을 감찰하시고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분을 경외하고 섬기라. 중심을 보시는 그 하나님. 내 모습이 남들 보기에 좀 거슬리다 할지라도 중심을 가지고 예배하고, 중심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대하고, 중심을 가지고 영광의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기를 주님은 축복합니다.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도요. 자, 시편 칠 편 팔 절 구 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져볼까요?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나이다. 아멘. 여호와 영에 크게 감동되게 하신 하나님은 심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자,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있다면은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그 표현 안에 심판, 구원이 다 들어있습니다. 구원 안에 심판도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분을 섬기고 그분 앞에 서야 될 이유는 바로 그분은 악인을 멸하시고 의인을 세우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우리가 그 앞에 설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런 당당한 믿음을 가지시고 정말 이천이십오 년 멋지게 시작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는 자들이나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그 앞에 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비난하고 하는 내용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자기들은 뭐 돈을 전혀 사랑하지 않는 것처럼, 어? 돈은 상관없는 것처럼 막 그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십니다.
속마음은 지켰는데 그러지 않은 것처럼 그러시면서 마지막에 그런 사람들은 사람 앞에서는 칭찬을 받는 것처럼 느껴지겠지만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은 무엇을 보시기 때문에 그 마음 중심을 보시기 때문이다. 아무쪼록 이천이십오 년 우리의 중심을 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좀 더 외식적이고 형식적이고 그 모든 것을 좀 더 내려놓고 좀 솔직한 그런 모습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을 끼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저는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부분이 나옵니다. 오늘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삼 절 말씀들이 시편에서나 또한 사도행전에서 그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중요했으면 이것을 인용하면서 또 하나님은 기록하게 하셨을까요? 중심을 보신 하나님께서는 아무렇게나 다윗에게 기름을 부은 게 아니다. 다윗을 내가 찾고 찾았다. 그래서 내가 만났다. 이렇게 시편 기자를 통해서 기록하게 하십니다. 자, 시편 팔십구 편 십구 절 같이 볼까요? 그때에 주께서 환상 중에 주의 성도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능력 있는 용사에게는 돕는 힘을 더하며 백성 중에 택함받은 자를 높였으되, 계속해서 내가 내 종 다윗을 찾아내어 나의 거룩한 기름을 그에게 부었도다. 계속해서 내 손이 그와 함께하여 견고하게 하고 내 팔이 그를 힘있게 하리로다. 아멘. 제가 우리 성광교회 카페 거기에 이 설교 내용은 어, 좀 다르게 해놨습니다. 제가 우리 설교 카페에, 성광교회 카페에 올리고 난 뒤에 다시 정리를 하면서, 아하, 하나님이 다윗을 찾아서 이렇게 기름 부으신 이유들이 이렇게 있는 것을 보고 나누었습니다. 이것은 다윗에게 해당되는 게 아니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해당된 은혜의 말씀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십 절 볼까요? 다시 볼까요? 내가 내 종 다윗을 찾아내어 나의 거룩한 기름을 그에게 부었도다. 내 종 다윗을 찾았다. 이미 하나님의 창세전에 예정해 놓으셨는데 뭐 찾고 찾아 또 이렇게 따지는 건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내 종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선택의 종, 그 여덟 명 아들 가운데 하나님의 막내 다윗을 하나님이 선택해 놓으시고 사무엘을 통해서 찾게 하셨습니다. 그 얘기입니다, 지금. 그리고 그에게 거룩한 기름을 부었다. <laughs> 우리 성도들은 잘 모르지만 우리 목회자들 세미나, 이상한 세미나들 가면은 저 뭐야 어, 무슨 기름인가요? 그 무슨 기름 가져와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저 뭐야 그보다 뭐라고 합니까? 아무튼 그런 어떤 것들, 어, 형식적인 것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장로님은 막 하면서 또 뭐 터치 터치하면서 또 막 성령 받은 막 아무튼 그런 것도 있습니다. 제가 지금 무슨 말씀을 하려고 하느냐면은 또 성도를 또 그렇게 훈련받고 오는 목사님들 어, 교회는 또 성도 속습니다. <clears throat> 성령은 내가 받고 싶어서 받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 때에 딱 찾아 만나서 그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허락하십니다. 반드시 이것이 있습니다. 이 과정을 반드시 통과하게 되어 있습니다. 나는 잘 모르지만, 나는 잘 모르지만 통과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과정을 통과한 사람은 반드시 죄를 뭘로 깨달아요? 죄를 죄로 깨닫습니다. 절대로 변명하지 않습니다. 그걸 통과한. 그래서 성령은 내가 받고 싶어 받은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주신다. 이것이 바로 이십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손이 그와 함께. 자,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이 그를 어떻게 하고 계신다? 붙들고 계신다. 내가 아무리 뿌리쳐도 그 하나님의 손은 결코 놓칠 수 없다. 언제까지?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이렇게 영원히 강력한 절대적인 힘으로 나를 붙들고 계시는 그 은혜를 확신한 사람은 그 사람은 뭔 티켓을 받아온 사람이다? 천국 티켓을 받은 사람이다. 기름을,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이다. 또한 나를 힘있게 합니다. 힘있게 한다고 그러니까 그냥 응? 멋진 탁구를 잘 치고 뭐 멋진 테니스를 잘 치고 그게 아니에요. 자신감 있게 인생을 살아가는 그 자신감 있게 아무리 내가 힘들고 어렵고 한다 할지라도 자신감 있는 삶을 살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 사실이 이천이십오 년에 믿어지고 확신이 되어서 그 힘에 이끌려 영광스러운 <coughs> 삶을 살아주기를 저는 축복합니다. 자, 이십이 절 그렇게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받고 견고하게 붙들고 계시면은 그 결과가 이십삼 절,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쭉 나옵니다. 같이 볼까요? 원수가 그에게서 강탈하지 못하며 악한 자가 그를 겨-, 곤고하게 못할지로다. 내가 그 앞에서 그 대적들을 박멸하며 그를 미워하는 자들을 치려니와 나의 성실함과 인자함이 그와 함께 하리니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그 뿔이 높아지리로다. 아멘. 하나님이 높여주십니다. 목사는 목사로서 높여주고 성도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이 높여주십니다. 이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를 저는 축복합니다. 우리 아까 앞에 그림을 봤던 것처럼 하나님은 다윗의 내 마음이 합한다고 그랬습니다. 자, 사도행전에 하나님은 사도행전에 이렇게 기록하셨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일 절 우리 다 같이 볼까요? 그 후에 자, 이십일 절 여러분 설교노트 없지요? 자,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사십 년간 주셨다가 이십일 다 같이 폐하시고 왕위를 다윗을 왕, 어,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웠으니 곧 예수라. 아멘. 자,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삼 절 이 말씀이 연결되어야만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다윗을 찾아서 기름 부으신 이유, 그 하나님의 영, 성령에 크게 감동되게 하신 이유, 그 이후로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 구원 사역의 후손이 오늘 저와 여러분 아닌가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누가 다 같이 누가 그래도 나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하나님이 나를 찾아 만나셨다.
하나님이 나를 찾아 만나셨다.
아멘.
아멘.
자, 만나다 한번 볼까요, 저기? 자, 같이 한번 읽어주세요. 발견했다. 즉 하나님께서 다윗을 보시는 순간 마치 귀한 보물을 찾아내신 것처럼 다윗을 감격하시며 바라보셨다는 뜻으로 소중하고 값진 존재였음을 의미합니다. 아멘.
의미합니다.
저걸 제가 찾아보니까요, 마태복음에 하나님이 밭에 감추인 보물 찾는 같은 의미더라. 언어가 같아요. 아하, 얼마나 귀한. 그래서 누가 말해도 나는 하나님 보시기에 보배롭고 존귀하고 사랑스러운 자입니다. 내가 아버지 앞에 삐딱하게 나가고, 내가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내가 아버지 것을 떼먹고 해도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보신다? 보배롭고 존귀하게, 정말 소중한 값진 존재로 보신다는 이 사실이 믿어지기를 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만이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 어떤 상황을 또 닥친다 할지라도, 나라가 뒤집혀지고 난리박구를 친다 할지라도 나는 그들에게 속지 않고 그들을 탓하지 않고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떳떳하고 정말 멋지게 살아갈 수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은혜가 없을수록 우리는 세상을 바라보고 원망하고 저주하고 편가르고 합니다. 제발 편가르지 마시고, 정말 이 위급한 때에 서로 편가르지 마시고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신다? 보배롭고 존귀하게 보신다. 나를 발견했다. 나를 찾아내셨다. 얼마나 감격스럽습니까? 자, 그 밑에 내 마음에 맞는, 하나님 마음에 맞는다. 맞는다는 뜻이 뭔가요? 누군가의 뒤를 따른다는 뜻이다. 즉, 내 마음을 따르는 사람 누구? 하나님 마음을 따르는 사람 누구? 하나님 마음을 따르는 사람 누구? 누구?
네. 하나님 마음을 따른 사람 누구? 각자 다 자기 이름 시작. 하나님 마음을 따른 사람 누구? 마경하. 아멘. 그렇게 이게 원리입니다. 여기에 아멘이 없고 확신 없으면은 그 사람은 엄한 데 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아버지의 마음을 완전히 다 따를 수 없습니다. 아시고 택하셨거든요. 그래서 말씀을 주시고 성령으로 이루어 주십니다. 그러면서 이끌어 가시거든요. 자, 그래서 다윗은 전쟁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아버지 마음이 어떻습니까? 아버지 마음이 어때요? 아버지 마음이 어, 어떻습니까? 내가 쫓아갈까요? 그래, 가라. 어떻게 갈까요? 다 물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음 주에 이어질 말씀이지만 이제 성령에 감동된 오늘 저와 여러분, 아버지의 마음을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기도입니다. 기도 하라고 해서 하지 말라고 했어요? 하라고 했습니다. 기도 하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좀 더 수준 높은 기도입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물어보는 것, 아버지의 뜻을 물어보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만난 자, 크게 성령에 감동된 자의 기도라는 이 사실이 믿어지기를 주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누가 뭐래도 나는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된 하나님의 사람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